정식 인증업체 치타티켓입니다. 저희 치타티켓은 모바일 상품권을 매입하는 회사입니다. 요즘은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금융 업무, 공공서류 등 본인 인증 절차만 거치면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업무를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휴대폰 결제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이를 이용하여 비상금 마련을 위한 구매 방법도 알려드리고 매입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 현금화하는 방법은 본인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필요한 금액만큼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본인의 한도 내에서 상품권이나 다양한 물품을 구매한 후 그 상품을 저희 치타티켓이 매입을 하여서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인분들에게 선물로 받은 백화점 상품권, 모바일 상품권 등 백화점에 갈 일이 없어 사용하지 않고 방치해놓은 상품권 또한 중고 사이트나 직거래로 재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을 만들 수 있겠지만 상품을 판매하려면 구매자도 필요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등 여러 가지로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저희 치타티켓을 통하여 판매하는 경우 손쉽고 빠르게 당일 5분 만에 즉시 이용 가능하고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휴대폰 소액결제 사용처를 확인하여 급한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상단에 안내된 번호로 카카오톡 상담 또는 문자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365일 24시간 언제 어디서나 전문 상담원이 배치되어 휴대폰으로 상품권을 구매하는 방법, 매입 과정까지 본인에게 맞는 거래 절차로 친절하고 빠르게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과정 자체가 5분이면 끝나 사용 방법만 알고 계셔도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다 보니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